혹시 제가 오케이. 보이세요? 혹시 제가 보이세요? 그럼 저만 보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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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지금부터 시선 고정. 괜찮아요, <laughs> 변호 <변워요>. 여러분. <잠깐만. 웃음> 이런 우리의 모습도 <laughs> 고정. 어, 노노라는데? 응, 노노? 노노? 안 사랑해 준다고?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준다고? 어... <laughs> 뭐라고? 아 뭐? However, h i n o w e v e r 어 t n e v l e s s 라이 t 를키 o 이 텐션이 아니거든. 근데 할수록 이게 올라 <웃음> <웃음>